지금 나오고 있는 이 노래는 지크슈의 넘버입니다. 저희는 지금 성수로 Jesus Christ Superstar 팝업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2개의 팝업을 갈 건데요. 하나는 지크슈, 두 번째는 틱틱붐입니다. 참고로 저희는 두 개 다 한 번도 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가는데
저는 영화를 보고 왔지요.
저는 넷플이 없어가지고 볼 수 없었어요. Jesus Christ Superstar. 아주 날씨가 좋고
동작대교 북단에서 동금북로 방면 오른쪽.
춥지요?
저도 좋아요.
야, 겨울이야. 겨울이야. 저기서 뭐 한다.
전선 좀 없애봐.
뭐?
저 전선 좀 없애봐.
아, 그니까 저거 좀 잘라봐. 이거 모자이크도 아니고 뭐야. 꺼져!
<laughs> 아, 나 운명을 맡길게.
응.
어? 유지다. 유지인가?
어, 알아?
응. 멋있는데?
어? 이 사람 유명하잖아.
어.
근데 방금 소리 질렀어.
다 찍어주시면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자, 여러분들 오디션에 합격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무대는 실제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무대를 축소시켜서 그대로 구현해 놓았습니다. 커튼콜처럼 뛰어보셔도 되고요. 또 사진 촬영하실 분 계실까요? 계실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에서부터
야동.
야동이랐어.
야동. 살려고.
왜 뭐라고? <laughs> 이거 찍어야겠다.
인형열시. 선배님 오늘 공연 수고 많으셨어요.
네.
오늘 반응 좀 폭발적이던데요? 아, 근데 중간에 야유 소리 한번 들렸는데.
누가 너였지?
아, 아니에요.
그래도 오늘 아주 만족스러웠어.
정말요? 은저스다.
아, 떨리는데?
저도 나오셨어요.
VIP석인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나 50%야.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그래서 살아야겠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영치브? 영치브?
영카이브.
영카이브. <laughs> 이렇게 민영이 덕분에 또 새로운 신문물을 경험하게 되네요.
아싸, 데리고 다니기 힘드네.
고마워.
아싸는 힘들어요.
아싸.
어?
아싸. 혼자 찍어봐.
응. 이거를 마지막에 이렇게 넣자.
어, 좋아.
이렇게.
야, 26초 남았어.
짤랄. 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시간 왜 이렇게.
야, 빨리, 야, 빨리 골라. 와, 여기, 야, 무서운 데네.
와, 여기 빡센데? 어, 여기 무서운 데다. 나 가을 타나봐.
응?
자,
어때요? 저 오늘 가을 여자죠?
겨울 여자 같은데요?
가을 여자인데 오늘 컨셉이.
겨울 여자 같은데요?
누가 봐도 가을이잖아 지금.
겨울 여자 같은데요? 어, 저거 재밌겠다. 시크릿 에이전트 뭐야? 시크릿 에이전트.
우리 지금 뭔가
이거 약간 위키드 같다.
저 메인 포스터가 오, 에.
응.
<laughs> 어. <laughs> 아이, 똑같은 데 들어갔구만. 내가 보여줄게. 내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 오, 뭐야?
아, 아까비.
에이. 이런 거 발로 부숴야 되는데.
도와드릴게요. <laughs> 그거 뭐야?
어, 에코백.
오! 축하드립니다. 오.
가만, 가만. 오케이. 와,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들어가.
우리 가지튀김 하나 감자튀김 하나 할래?
그래. 가지튀김 양 많은데?
그니까.
응.
뭐야?
새우.
완전 그냥. 야, 소스가 꿀이다.
어.
야, 사람 많은데?
그니까.
왜 그러는?
오.
들어가나? 존, 내가 할게.
존이 도망가겠네.
<laughs> 조존.
조존. 조존 발사. 일단 스탬프를 찍는 건가 봐.
응.
이벤트 1, 2.
사람들이 이 초코라떼를 많이 먹고 있더라고. 그래? 그래서 시켜봤어.
뭘 찍는 거예요?
프레첼.
야. 오늘 뜨아 맛있는데? 나 원래 뜨아 안 먹는데.
그래? 나이 들었다, 나이 들었다.
내 최애 니트.
아, 그래요?
케니? 징그러워. 저기서 보니까 징그러워.
야, 망했잖아. 아, 왜 그래?
자, 한 명씩 들어가서.
아, 왜 웃겨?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웃지 마.
알았다.
나 웃참 실패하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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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웃네. 웃음에 강하구나 너네. 좀 더 한쪽을 치우쳤다 너무 몸이.
그거 왜 이제 말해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우리 다 같이 찍어야 돼. 야, 우리
나 기타.
너 좀비 같은데?
그러니까.
너 아니잖아.
좀비.
좀비. 아, 뭐야, 여기, 야, 여기 각도 사기야. 다 나와.
<laughs> 못 숨어. 사각지대 없어. 뭐야?
이거 그래, 이것만 사자.
뭐야?
이거하고 엽서?
액션 라면은?
액션 라면? 이거 사줘.
싫어. 너무 이쁘다.
여기 연속으로 있던데? 여기 디올 있고. NCT 드림이네.
어?
팝업했나 보다.
NCT 드림이었어?
야, 맞네. 그거나 그거나.
너가 라이즈라며.
어쨌든 똑같은
항공샷. 저 이제 에버랜드 가요.
야, 오늘 일정 빡세다.
왜냐면 가서 그냥 바이킹 하나만 타고 오려고요. 이 뒤에 이 사람도 있고요. 누군지 아세요? 아시면은 악플 달아주세요. 그다음에 건장. 우리 만나요.
나 어묵도 먹어.
그만 먹어.
소떡소떡에 어묵 먹을까? 그 핫도그에 어묵 먹을까? 하나, 둘, 셋.
뭐라고?
기똥 차지? 어때요?
<laughs> 맛있어? 이걸 30분 안에 다 먹어야 돼. 너 할 수 있겠어?
절대 불가능한데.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먹는데 5분인데?
도착했어, 얘. 에버랜드 도착.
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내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살고 싶어.
추모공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기가 막힌다.
별거 아니야.
별밭대 사지에 터지는 강한 전율.
어떤 것처럼 남자가
500m 앞 성산교교 사전 IC.
알지?
짐승과 내가 뭐가 달라 결국 죽으면
어, 옥주현.
썩을 듯해 지긋지긋한 내 인생아.
어, 깜짝이야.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 이거 진짜 못해 고음. 네. 오늘부로 은퇴하겠습니다. 성대 결절이 왔기 때문에 은퇴하겠습니다. 최선의 공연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양해
아, 난개물.
다음 3년 뒤에 만나요. 안녕.